이것도 한국이 최초야? 해외에서 경악한 한국의 에스엔에스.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정보를 드리는 이슈레이디입니다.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를 거의 필수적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러한 에스엔에스 덕분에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해외의 정보를 손쉽게 공유할 수도 있고 해외여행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뿐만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수단으로도 이용하고 있죠. 특히 요즘은 에스엔에스를 재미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돈벌이 수단으로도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데요. 최근 해외에서는 에스엔에스를 만든 게 한국이야. 와, 이걸 한국이? 정말 놀라운 사실이야. 난 미국이 처음인 줄 알았는데 한국이 처음이라니 정말 놀라워. 설마 지금 만들어진 것 중에 대부분이 한국에서 만든 거 아니야? 한국이 괜히 문화 강국이 아니구나. 라는 놀라운 반응들을 보였는데요. 과연 한국에서는 최초로 어떤 에스엔에스를 만들었을까요? 오늘은 해외에서 경악한 한국의 에스엔에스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현재 전 세계 인구의 절반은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죠. 이제 스마트폰은 일상생활에서 필수적으로 존재해야 되는 물건으로 취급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마트폰을 많이 이용하다 보니 사람들과의 소통하는 매개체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 매개체의 중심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에스엔에스입니다. 이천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같은 소셜미디어 서비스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죠. 이런 서비스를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면서 해외 사람들과도 소통하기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는데요. 정말 놀랍게도 이런 에스엔에스를 처음 만든 것이 바로 대한민국이라고 합니다. 아마 많은 사람들이 이용해봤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세계 최초의 에스엔에스는 바로 과거에 많은 사람들이 사용했던 싸이월드입니다. 싸이월드는 천구백구십구 년에 처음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이천 년대 싸이월드는 가입 회원수가 삼천이백만 명에 달했을 정도로 그 인기는 엄청났었죠. 특히 한국은 그 당시에 컴퓨터가 보급되기 시작했을 시기인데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사용했습니다. 현재 어떤 에스엔에스보다도 많은 사람들이 이용했고 인기가 굉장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특히나 미니홈피라는 개인 블로그 기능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개인 계정을 꾸미는데 굉장히 열심히였는데요. 싸이월드는 최초의 에스엔에스라는 타이틀도 있지만 싸이월드 안에서 사용됐던 도토리는 사이버머니의 개념도 최초로 도입됐다고 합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이력이 있는 에스엔에스였다는 것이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거기다 그 당시에는 굉장한 인기를 끌었던 에스엔에스였기 때문에 연예인은 물론이고 각종 드라마나 행사를 할 때도 미니 홈피를 개설해서 홍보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접한 해외 네티즌들은 와, 이걸 한국이 처음 만들어버리네. 저 당시에 에스엔에스를 만드는 게 가능한 거였어? 한국의 기술은 시작부터가 다르구나. 우리는 이천십 년도부터나 시작했던 걸 이천 년도에 시작하다니 정말 믿기지가 않아. 한국인들이 사용했던 에스엔에스라고 하니까 나도 사용해보고 싶어졌어. 해외에는 서비스 시작 안 하려나? 같이 놀랍다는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국제 디지털 노마드 협회의 관계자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에스엔에스가 만들어진 것은 정말 말이 안 된다. 그 당시에는 컴퓨터 기술이 지금처럼 발달하지 못했는데 한국이란 나라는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었다.
한국의 기술을 보면 굉장히 존경하게 된다. 라고 하면서 한국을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천십 년도부터 싸이월드 이용자들이 다른 에스엔에스를 이용함에 따라 결국 입지가 줄어들어 서비스를 종료할 수밖에 없었죠. 서비스가 종료되자 싸이월드를 이용했던 많은 사람들은 어렸을 때 굉장히 자주 사용했었는데 서비스 종료를 한다니 정말 아쉽다. 내 흑역사들이 다 거기 있는데 남들이 이젠 못 봐서 다행이긴 하지만 내 어렸을 적 추억도 같이 사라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슬프다. 같은 아쉬운 반응들을 보이기도 했고 많은 이들이 싸이월드의 복귀를 바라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바람으로 최근 싸이월드가 다시 부활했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과거 싸이월드를 이용했던 사람들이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싸이월드를 다시 이용한 사용자들은 옛날에 풋풋했던 대학생 시절, 사회 초년생 시절이나 어릴 적 사진이 가득 들어있어서 옛날 생각이 나서 뭉클했다. 오랜만에 추억팔이 하느라 밤샜다. 십오 년 전 부모님 사진을 보니까 눈물이 났다. 타임머신을 타고 추억여행을 하는 것 같았다. 등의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싸이월드가 이렇게 다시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페이스북의 관계자는 에스엔에스계 아버지 같은 존재가 다시 부활하게 됐다. 현재 에스엔에스 업계에는 비상이 걸렸다. 조금만 방심하면 업계 일 위 자리를 다시 싸이월드가 차지하지 않을까 하는 긴장감이 돌고 있다. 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과거에 저도 싸이월드를 굉장히 많이 이용했었는데요. 이렇게 싸이월드가 다시 서비스를 시작하다니 저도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요. 과거 우리들의 청춘과 추억이 담겨있던 싸이월드가 다시 한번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게 됐으면 하는 바람이 들게 되네요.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 놀라운 이슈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않으셨죠? 지금까지 이슈레이디였습니다. 고맙습니다.